내가 볼 때는 얘 마음에 든다. 얘, 얘하고 얘 좋다. 아이고, 사실 제가 좀 다져졌지 않습니까? 충분히 가능하다. 박수 참지 마세요. 괜찮습니다. <laughs> 아이, 아이, 감사합니다. 예, 더 큰 거 없나? 아유, 장작은 멈추면 안 되는 거야. 내리칠 때 상상을 해야 돼. 반드시 이건 갈라진다. 이거는 응? 멈추면 안 되고 끝까지. 이렇게 장작을 패는 게 아니라 땅을 향해 내리치는 거지. 그냥. 감사합니다. 원킬이지. 실하네. 좋아. 야, 이거 뭐 좋네. 어, 재밌는데 이거? 아, 뭐.
야, 상남자. <laughs>
아, 이게, 이게 제가 저도 놀랬습니다. 사실 제가 이렇게 장작에 소질이 있는지.
아까 물은 손실이다고 막 그러면서 장작 패는 데는 진짜 야, 짱이야.
얘도 떼버릴까 선생님? 아예 아니야.
아, 그건 안 돼, 그건.
네. 요런 건 살살 쳐야 돼요. 디테일이니까. 살살. 아, 어?
네, 됐습니다 이제.
야, 잘하니까 바로 그만 시키네. 네.
아우, 장작 짱이었어요. 정말로.
감사합니다.
저 상남자.
정성을 담아서.
<laughs> 정말 잘하셨어요.
근데 사실 제 주특기는 불 붙이는 겁니다.
음. 아,
제대로 한번 불맛을 오늘 내보겠습니다.
예, 오늘 한번 해서,
예. 예, 장작인데 워낙 잘 말라 있어가지고 제가 볼 때는 불을, 아이고, 이게 제 주특기는 불 붙이는 겁니다.
예. 아니, 그렇게 바로 하는 게 아니고
아, 예.
불쏘시개가 있어야죠.
불 쏘시게.
쏘시개. 예. 그거 하고 이거 조금 더 드릴게요.
네. 아, 그래요? 이게 무슨 나무예요?
이건 여기 주목.
주목.
예. 와! <laughs> 하는 동안 나는 고기 안 칠게요.
네. 바로 붙죠? 네, 지금 잘 타네. 오, 고기가, <gasps> 어머, 이게 어느 부위인가요?
와. 이게 목살하고 사태살. 그거 이리 주세요. 고. 여기 양념 들어가는 거 보실래요?
네.
양파도 들어가고요. 마늘, 생강, 된장이 들어가야 돼요. 새우젓도 좀 들어가는 게 맛있어요. 후추, 통후추, 다시마, 대파, 고추.
이야, 네.
이건 이따 뜸 들일 때 올려놓으면 파랗게 맛있게 익죠.
네네네. 아, 네네네, 알겠습니다. 잘 탄다.
좀 그래도 돼. 제가 이제 배추 포기김치 담글 건데요. 몇 가지인가 보세요.
아,
배추 있죠? 이제 여름에는 부추가 들어가요. 그렇게 부재료로 배가 들어가고요. 무 들어가고 지금 일부는 썰어놨어요.
음, 네.
고춧가루, 마늘, 생강, 그다음에 생새우 다진 거. 음?
새우가 들어가요?
예, 예.
포기김치에? 야, 근데 저게 상하는 게 아니고 발효가 된다고요?
발효가 되죠. 그리고 김치 맛을 만들어주는 건 핵심이 젓갈이에요.
허허.
전 세계적으로 채소 절임 음식에 젓갈이 들어가는 나라 우리나라밖에 없어요.
음. 그래요.
이게 독창적이고 굉장히 창의적이고, 어, 김치가 김치인 것은 바로 핵심이 젓갈에 있다는 거예요. 제가 이제 이거 썰어서 양념 하나하나 넣으면 버무리는 거 책임이에요.
네. 네. 그래서 제가 지금 고무장갑 꼈습니다.
예.
예.
자, 오늘 전투복 아주 좋아요.
네, 감사합니다.
예. 자, 이제 먼저 고춧가루부터
야, 이, 아우, 이거
음, 해보세요. 이렇게. 이렇게 먼저 고춧가루를
알싸한 냄새가.
고추. 자, 그 다음에 한쪽으로 밀어요.
음.
이렇게 밀어놓고 소스를 만드는 거예요.
그래.
자, 그 다음에 액체로 된 걸로 이렇게 고춧가루를 개주는 거예요. 이것도 순서가 있어요.
음.
그리고 액젓으로 또 이거 간을 해주는 거예요. 근데 이게 지금 절임 배추 십 킬로그램 할 때 무가 일 점 오 킬로그램 정도 들어가요.
십 킬로그램, 일 점 오 킬로그램,
젓갈이 한 오백 그램 정도. 그 다음에 이건 한 육백 그램. 마늘 사백오십 그램 들어갔어요.
사백오십 그램,
생강은 그냥 백 그램 정도 들어가면 돼.
그램.
백이십 그램.
야, 근데 이 정보의 공유 제가 구글만 하는 줄 알았는데 선생님이 또 해주시네요.
좋은 건 다 나눠 먹고 다 같이, 같이 해 먹고 살아야지.
맞아요. 좋네.
예. 그 다음에 이게 멸치가루예요.
멸치가루.
이제 이거 드셔보시면 이제 못 사 먹어.
음.
우리가 지금 삼만 불 시대가 넘었잖아요.
그렇죠.
근데 제가, 어, 김치를 담그고 했던 기억이 오십 년이 넘었거든요.
네.
그때보다 요즘이 김치 수준이 다들 떨어졌어요.
어이구.
하향 평준화 됐어요. 중국에서 들어오면서 가격 경쟁을 해서 그래요.
어, 아.
여기에 더 고급지게 하려면 우리 어머니가 꼭 검정깨를 넣으셨어요.
아.
더 예뻐 보이라고. 자, 해보세요.
아, 맛있겠다. 어렸을 때 할머니가 이렇게 해줬었는데.
음. 설탕 하나도 안 넣었어요.
음.
음.
너무 맛있어요.
맛있어요.
어.
이제 익어야지. 거기다 놓고 이게 미리 들어갈 거예요. 이거. 어, 이걸 먼저 하세요.
어떻게 해놔야 돼?
이거를 적셔가면서 하나씩 하나씩 적셔가며.
네. 아, 이게 하나.
자, 이렇게 해서 아기를 보, 저기 포대기에 싸듯이 이렇게 한번 접고요.
아, 이뻐. 네. 되게 싸듯이. 네. 아, 요렇게.
이렇게. 근데 뒤집어 놓고 했어요.
아, 그래요?
예, 여태 했는데 <laughs> 여태 했는데 뒤집어 놓고 했어요.
아, 그래요? 아, 그랬나요? 네.
그리고 너무 많이 넣어서요. 이렇게 넣으면 김치가 짜요.
아, 그래요?
<laughs> 음. 그러니까 이 비율이요. 육 점 오 대 삼 점 오. 이렇게 넣고 이것도 넣으세요.
아유, 감사합니다. 하나만 넣고 하나는
음. 이렇게 넣고요.
아, 그러니까 제가 어떤 생각을 했냐면, 그 음식의 종주국 갖고 막 싸우잖아요, 보통.
예, 예,
그 비정상회담이라고 옛날 외국 젊은이들 나온 거 보면 뭐 스파게티 피자가 어느 나라 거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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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예,
근데 그게 이제 이탈리아 사람은 자기들 거다라고 하죠, 당연히.
예.
근데 그 스파게티하고 피자를 전 세계에 대중화시킨 건 미국이거든요.
맞아요. 음, 음,
그러니까 이제 종주국은 이탈리아인데 대중화시킨 거는 미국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음. 예, 음, 음,
근데 이제 그 중국이나 일본이 말하는 기무치나 파오차이는 좀 전 개념이 다르다고 보는 게, 미국은 이민자의 나라잖아요.
예, 음, 음. 예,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제 이태리 사람들이 넘어와서 그 나라 풍토와 기후와 재료와 입맛에 맞는 현지화시킨 새로운 그거는 문화라고 봐요.
현지화 시킨 거죠.
그러니까 미국식 피자나 스파게티는 새로운 하나의 문화고 음식인데, 만약에 우리나라 사람들이 중국 건너가서 그 나라 입맛에 맞게, 우리나라 분들이 선생님이 일본에 가서 그 나라 재료에 맞게 만든다면 그건 또 하나의 새로운 문화라고 말할 수 있는데, 지금 옛날 그 일본의 기무치 파동이나 지금 이제 중국의 파오차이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의 그 어떤 한류 문화나 이렇게 선생님이 공을 들여서 세계에 알린 거에 편승하려는 행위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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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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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예, 예.
그리고 일본은 제가 볼 땐 옛날 그 팔팔 올림픽 직후에 기무치 뭐 김치가 뭐 자기네 거야 이런 막 말들이 많았잖아요.
음. 많았어요.
근데 중국은 좀 개념이 다른 게 단순히 뭐 경제적 이유, 음식 이게 아니라 역사와 문화와 전통까지 흡수하려는 그런 접근인 것 같아서 좀 우려가 많이 되는 거죠.
음, 음. 맞아요. 예. 정확하게 보신 거예요. 이제 얼마 이것만 다 하고
아, 그럼요. 아, 저는 좋아해요. 이렇게 한 잔.
이거를 단순한 음식으로만 간주할 수 있을까?
아, 역사고 문화죠.
네.
예, 역사고.
자, 이거 숙성까지 하면 유산균 덩어리래.
네.
이따가 이렇게 새콤하게 익은 김치 제가 맛보여 드릴게요.
야, 이게, 그러니까 이게 찌, 이 장작불로 한 밥이지 않습니까?
예, 이런 밥 드셔보셨어요?
아니요.
한번 드셔보세요. 오늘.
어.
오늘 밥 쑥, 뚜껑 열어보세요. 그래서 여기다 퍼요. 콩하고 이렇게 섞어봐요.
이렇게. 아, 잘 익었네.
야, 밥 잘 됐네. 밥이 진짜 잘 됐다.
아, 오. 자, 감사합니다.
예, 자, 이제 뚜껑 닫고
아,
찔러보세요. 익었죠? 느낌이 오죠?
쑥 들어가요.
자, 이게, 자, 다 됐어요. 이거 들고 이런 거. 자, 안으로 가세요.
네.
나는 밥 가지고.
아, 진짜 맛있네.
나비야 청산 가자.